저희가 5월 25일 날 첫 자리를 했습니다. 바로 이 자리에서 저와 센터장님과 저희 많은 관계자들이 인사를 드렸었어요. 자, 6월달 한 달 동안의 모습을 바라볼까요?
저 뒤에 있네. 저기 있네. 저 뒤에 있네. 저 뒤에 숨어 있는 거 아이가?
네, 요거는 영상으로 제가 넣었는데 영상 용량이 좀 크다 보니까 예, 네가 거기서 나와. 예, 다른 건 하나도 안 부르시고 그 부분만 계속 부르시면서 예, 함께 있었습니다. 네. 계절이 바뀌면서 우리가 옷도 좀 짧아졌죠. 함께 노래를 배우며 또 우리 이선희 선생님의 많은 지인분들이 우리에게 또 즐거움을 주러 또 즐거운 시간을 많이 만들어 주셨습니다. 자, 이어서 7월 달 한 달 비가 오는 날에도 함께 했고요. 그리고 언제나 그날을 기다렸습니다. 늘 이 자리를 만들기 위해서 저희 센터장님이나 우리 관계자들이 이렇게 테이블을 옮기며 함께 했는데요. 그 시간을 즐기시면서 저희의 작은 정성이 여러분들 마음속에 조금이나마 자리 잡았으면 좋겠습니다.
뜨거웠던 8월에도 함께했던 우리 모두가 이 자리에서 노래를 했는데요. 네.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분 한 분 노래를 개인 지도도 저희가 드렸는데요. 네. 언제나 그 자리를 묵묵히 지키며 앉아 계신 바로 여러분들의 모습이 사진을 통해서 함께 보실 수가 있습니다.
짜집기 잘 해놨네. 그지요? <laughs> 짜집기 잘 해놨어. <laughs> 아,
저 사진이 언제 저 많이 찍었나?
언제 사진 저 많이 찍었노?
언제 저 많이 찍었어?
무엇이 사무실에서 내 찍어가 원래 정량이 내 찍었네.
내 찍었나? 난 많이 찍었다, 야.
정량이 짜집기 해놔야 돼. 정량이 짜집기 해놔.
자, 어느덧 9월이 되었습니다. 노래하시면서 다소 즐거우셨죠? 네.
저 사람 보면 안 나와 보이네.
예, 왜 화면이 안 가나 궁금하시죠? 이게 원래 동영상으로 저장이 돼 있어요. 그래서 노래하시던 모습이 아마 오늘의 발표회를 준비하시던 모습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 순간순간을 기록했는데 오늘 참석하지 않았지만 이정옥 회원님이 아주 멋진 포즈로 노래를 하고 계십니다. 자, 서로를 위해서 격려를 하고 또 서로를 위해서 또 같이 하는 그런 순간들을 20번의 수업이라 하지만 시간으로 따지면 약 200여 시간을 함께 했습니다. 저희가. 자, 그리고 지난번 수업이죠. 저희 마지막 수업을 또 멋지게 함께 해주셨던 우리 황금란 가수님의 모습까지 같이 하고 있습니다. 드디어 오늘입니다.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. 그리고 옆에 계신 분들, 그리고 함께하는 모든 분들이 있는 분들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강사님에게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저희가 써드리는 인사처럼요, 끝이 아니라 이제 새로운 시작입니다. 행복황촌을 사랑해주신 마음 잊지 않고 저희도 열심히 하겠고요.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 그 다음에 앞으로 저희 황오동 사랑채 문화학교가 더욱더 성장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큰 박수로 마무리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